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맺은 계약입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이삭이 그랄의 지도자였던 아비멜렉 일행과 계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느 날 아비멜렉이 그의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이삭을 찾아와서 계약서를 들이밉니다. 이삭은 아비멜렉 일행이 불편했습니다. 그랄 주민들은 이삭이 큰 부자가 되자 시기 질투하여 공공연히 시비를 걸어왔는데 아비멜렉이 그랄 주민들의 편을 들어 이삭을 추방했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무례한 아비멜렉 일행을 내쫓아 버릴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그들을 극진히 접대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계약도 맺었습니다. 또한 평안히 가도록 배웅도 해주었습니다. 이 계약은 분명 이삭에게 손해가 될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삭은 불리함과 손해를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비멜렉과의 만남을 통하여 중요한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삭에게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아비멜렉이 찾아오기 전에 이삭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의 기도에 대해 응답으로 이삭과 함께할 것이고 복을 주어 자손을 번성케 하시겠다라고 이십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이삭 사이에 맺은 계약이었습니다. 그 계약의 응답으로 이삭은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뜬금없이 찾아온 아비멜렉 일행을 통하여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분명하고 확실한 것임이 증명된 것이죠. 이삭은 아비멜렉과의 계약보다 하나님과의 계약에 더 기뻤습니다. 이 기쁨은 뻔뻔하고 무례한 아비멜렉에 대하여 부정적이고 불편한 감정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동시에 이 기쁨 안에서 이삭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굳건하고 온건해졌습니다. 이후 이삭은 진행 중인 우물 파기 공사에서 복된 소식을 듣습니다. 삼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이 물은 아비멜렉의 계약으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계약에서 얻은 생명수입니다. 하나님과의 계약이 굳건하여 이삭이 누린 생명수의 은혜를 오늘 우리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피로 맺으신 약속 안에서 참 생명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계약 속에서 누리는 생명수의 은혜와 기쁨을 만나는 모든 이들과 함께 나누게 하옵소서. 또한 복음을 전하는 복된 일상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